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전투를 위해서 전략이 필요한 법. 어리석은 것. 이걸로 끝이다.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. 별거 아니었어.
단장 말대로 할게. 밥 먹자. 어라? 베이라 세졌잖아.
연장 챙겨. 다 쓸어버리자. 일단은 여기까지.
주제넘게 굴지 마라.
そこどいて。私がまとめて片付けてあげる。
좋은 타이밍이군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신세를 졌네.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진정해.
신세를 졌네.
이걸로 끝이다. 어리석은 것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좋은 타이밍이군.
단장 말대로 할게. 밥 먹자. 어라? 베이라 세졌잖아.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신세를 졌네. 너희들은 끝났어. 죽어라! 아직 부족해! 다음! 죽고 싶냐?
주제넘게 굴지 마라.
そこどいて。私がまとめて片付けてあげる。全力でいく。私 のマジックすごいでしょ。
마치 거센 폭풍우가. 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진정해.
고마워.
어리석은 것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なんだか頑張れそう。ありがとう。
맛 좀 봐라.
내 주먹 맛 좀 볼래?
주제넘게 굴지 마라.
そこどいて。私がまとめて片付けてあげる。
뭘로 하지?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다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 어라? 베이라 세졌잖아.
전장의 줄다리기는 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이걸로 끝이다. 어리석은 것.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다. 별거 아니었어.
단장 말대로 할게. 밥 먹자.
なんだか頑張れそう。ありがとう。
연장 챙겨! 다 쓸어버리자! 알겠어.
주제넘게 굴지 마라. 어?
そこどいて。私がまとめて片付けてあげる。
고마워. 뭘로 하지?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신세를 졌네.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
신세를 졌네.
어리석은 것. 이걸로 끝이다. 어리석은 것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좋은 타이밍이군.
단장 말대로 할게. 밥 먹자. 어라? 베이라 세졌잖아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なんだか頑張れそう。ありがと
너희들은 끝났어. 죽고 싶냐? 아직 부족해. 다음! 죽어라! 너희들은 끝났어. 아직 부족해. 다음! 알겠어.
주제넘게 굴지 마라.
う。そこどいて。私がまとめて片付けてあげる。全力でいく。私 のマジすごいでしょ。
마치 거센 폭풍우가. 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진정해.
なんだか頑張れそう。ありがと
어리석은 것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う。なんだか頑張れそう。ありがとう。
맛 좀 봐라.
들어와! 화끈하게 박살내줄게! 알겠어.
주제넘게 굴지 마라.
そこどいて。私がまとめて片付けてあげる。
베이라, 진지하게 간다. 변신술이지롱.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진정해.
신세를 졌네.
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.
완벽한 전술, 빈틈없는 지휘.
아직 지지 않았어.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진정해.
신세를 졌네.
어리석은 것. 이걸로 끝이다.
전투를 위해서 전략이 필요한 법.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. 별거 아니었어.
단장 말대로 할게. 밥 먹자.
좋은 타이밍이군.
연장 챙겨. 다 쓸어버리자. 너희들은 끝났어. 죽어라! 일단은 여기까지.
주제넘게 굴지 마라.
そこどいて。私がまとめて片付けてあげる。
좋은 타이밍이군.
아직 지지 않았어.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
연장 챙겨. 다 쓸어버리자.
주제넘게 굴지 마라.
そこどいて。私がまとめて片付けてあげる。
어라? 베이라 세졌잖아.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신세를 졌네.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어리석은 것. 이걸로 끝이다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신세를 졌네.
마치 거센 폭풍우가.
나 화낸다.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신세를 졌네. 너희들은 끝났어. 죽고 싶냐? 너희들은 끝났어. 죽고 싶냐?
주제넘게 굴지 마라.
そこどいて。私がまとめて片付けてあげる。うまく狙いを定めて。
얼마 하지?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진정해.
なんだか頑張れそう。ありがと
어리석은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신세를 졌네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 날 얕보지 마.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신세를 졌네. 죽고 싶냐? 죽어라!
별거 아니었어.
주제넘게 굴지 마라. 파멸하라.
う。ちゃんと策はあるんだよね。うまく狙いを定めて。
베이라, 진지하게 간다.
치러야 하는 대가다.
이 나쁜 놈들아!
자네의 계획대로 진행하게. 진정해.
고마워.
지금 이 판, 비를 감상할 때로. 내 실수고.
단장 말대로 할게. 밥 먹자.
なんだか頑張れそう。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ありがと う。
들어와! 화끈하게 박살내줄게!
そこどいて。
가족들은 건드리지 마.
私がまとめて 片付けてあげる。
뭘로 하지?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이걸로 끝이다. 진정해.
なんだか頑張れそう。ありがとう。
어리석은 것. 이걸로 끝이다. 별거 아니었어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 내 걱정은 하지 마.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 맛 좀 봐라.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신세를 졌네. 죽고 싶냐?
주제넘게 굴지 마라. 파멸하라.
ちゃんと策はあるんだよね。全力でいく。
베이라, 진지하게 간다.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이걸로 끝이다. 진정해.
고마워.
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신세를 졌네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 단장 말대로 할게. 알겠어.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별거 아니었어.
알겠어.
주제넘게 굴지 마라.
ちゃんと策はあるんだよね。全力でいく。
별거 아니었어.
베이라 죽기 싫어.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이걸로 끝이다.
내 걱정은 하지 마.
やられた。
이 나쁜 놈들아!
아직 지지 않았어. 너희들은 끝났어. 죽고 싶냐? 죽어라!
주제넘게 굴지 마라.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
가족들은 건드리지 마.
감히 이 땅을 누가 감히 짓밟는가? 치러야 하는 대가다.
자네의 계획대로 진행하게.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군. 이 정도쯤이야. 자네의 계획대로 진행하게. 그래, 서두를 건 없지. 자네를 믿어. 어리석은 것. 별거 아니었어. 자네를 믿어. 어리석은 것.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군. 내 실수군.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어리석은 것.
내 걱정은 하지 마.
가족들은 건드리지 마.
단장 말대로 할게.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
고마워.
이걸로 끝이다. 어리석은 것. 이걸로 끝이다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 힘내. 포기하면 안 돼. 맛 좀 봐라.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들어와! 화끈하게 박살내줄게! 죽어라!
주제넘게 굴지 마라. 끝내주지.
ちゃんと策はあるんだよね。
에이!
베이라, 진지하게 간다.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진정해.
고마워.
어리석은 것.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신세를 졌네.
단장 말대로 할게. 밥 먹자.
좋은 타이밍이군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신세를 졌네. 들어와! 화끈하게 박살내줄게!
죽어라!
별거 아니었어.
죽고 싶냐?
좋은 타이밍군.
そこどいて。私がまとめて片付けてあげる。
뭘로 하지? 뿅뿅뿅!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이걸로 끝이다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신세를 졌네. 신세를 졌네. 가족들은 건드리지 마.
단장 말대로 할게. 날 얕보지 마.
주제넘게 굴지 마라.
ちゃんと策はあるんだよね。全力でいく。
베이라, 진지하게 간다. 뿅뿅뿅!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흥미롭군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어라? 베이라 세졌잖아.
힘내. 포기하면 안 돼. 밥 먹자.
좋은 타이밍군. 끝내주지.
ちゃんと策はあるんだよね。うまく狙いを定めて。
뭘로 하지? 변신술이지롱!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지금 이 팝이 비를 감상할 때로. 별거 아니었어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어라? 베이라 세졌잖아.